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레미콘 등 콘크리트 제조, 건설 및 플랜트 사업, 동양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팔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십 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구 점 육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한 차례도 예외 없이 증가해오고 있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일 점 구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삼십삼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도 매우 심한 편입니다. 주요 비용은 원재료 비용이 대부분이며 그 외 외주 비용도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십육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다만 이는 이천십사, 십오 년 급증한 당기순이익 때문이며 이를 제외한 기준으로 계산하면 삼백팔십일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이는 당기순이익의 세 배 이상을 유형자산에 투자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사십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비율은 백육십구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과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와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에 비해 적은 편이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육 점 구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최근 팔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해오고 있으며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자사주 매입 역시 실시하고 있습니다. 이상 동향이었습니다.